안녕하세요, 에일린입니다. 요즘 너무 더웠는데 시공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죠. 제임스도 평소엔 땀을 잘 안 흘리는 편인데 이번에 너무 더웠는지 큰 수박을 하루에 막 반 통씩 먹더라고요. 텀블러도 꼭 챙겨 다니고. 이 더위에 책임감 가지고 일하시는 여러분 진짜 대단하십니다. 한여름엔 메지가 금방 말라버려서 정말 난감하시죠. 저희도 그래서 작업하시는 분들 건강도 걱정되고 현장 온도를 일 도라도 낮추려고 이동식 에어컨이랑 선풍기를 가지고 다니거든요. 사실 선풍기는 살 때마다 잃어버려서 도련님 거 <laughs> 빌려 쓰긴 하지만 암튼 한여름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제가 재작년 여름에 혼자 메지 시공을 했던 적이 있는데 메지가 돌아서면 마르는 느낌인 거예요. 어? 여름은 습해서 천천히 마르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했는데 완전 무식한 착각이었던 거죠. 제가 땀을 흘리고 있으니까 이게 공기가 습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. 사실 여름에 뜨거운 열이 메지 속 수분을 순식간에 증발시키는 거였는데 말이죠. 마치 보일러 틀면 습기가 빠지는 것처럼요. 그래서 이거를 깨달은 다음부터는 메지를 조금씩 해서 넣고 닦고 또 조금씩 해서 넣고 닦고 이걸 몇 번을 반복했는지 모르겠어요. 안 그러면 개어놓은 메지도 굳어버리니까 억지로 넣으면 또 하잔하고 닦기도 힘들고 뭐 품질도 안 나오고요. 그때 제임스가 예전에 도련님한테 메지 한꺼번에 넣지 마 라고 혼냈던 게 떠오르더라고요. 아, 이래서 그랬구나. 아무리 빨리 넣어도 여름엔 마르는 속도를 못 따라가니까 결국 내가 넣어야 되는 그 메지도 굳고 넣어놓은 메지도 잘 안 닦이고 제임스가 괜히 잔소리한 게 아니었어요. 메지가 너무 빨리 굳으면 수축 균열이 생기고 강도도 떨어져요. 급속 건조된 과일처럼 안에 공극이 생기면서 쉽게 부스러지는 거랑 비슷하다고 할까요? 그래서 여름철엔 꼭 이렇게 시공하시는 게 좋습니다. 첫 번째, 메지는 조금씩 나눠서 시공하기. 두 번째, 가능하면 아침이나 저녁 시원할 때 작업하기. 세 번째, 현장 온도 낮추는 장비 활용하기. 네 번째, 특히 베란다처럼 직사광선 받는 곳은 분무기로 한 번씩 물 뿌려주기. 베란다는 유난히 뜨겁잖아요. 그런 곳은 메지 넣기 전에 분무기로 살짝 미스트 뿌리듯이 물을 뿌려주면 온도도 낮아지고 메지가 너무 빨리 마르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메지는 덥다고 한꺼번에 빨리 끝내려다가 오히려 더 고생할 수 있어요. 건강을 위해서라도 조금씩 넣고 숨 돌리고 조금씩 넣고 숨 돌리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은 메지 급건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가요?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